올해 휴가비 지원 방안이 발표되었습니다. 정부가 이십구일 내수 활성화를 위해 육백억 원을 쓰겠다고 밝혔는데 이중 휴가비 십만 원 지원안이 포함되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때 휴가비 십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 지원 대상과 신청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중견 중소기업 근로자 또는 소상공인 등입니다. 대기업에 다니는 근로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중소기업이나 중소법인의 경우 회사의 대표나 임원은 지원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비영리민간단체나 사회복지법인 및 시설 등에 소속되어 근무하는 근로자도 신청 가능하답니다. 소상공인은 대표자를 제외하고 상시근로자 수가 일 인 이상 사 인 이하인 사업장의 근로자가 신청 자격이 있습니다. 해당 조건을 갖춘 소상공인 사업장은 대표도 신청 자격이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회사의 근로자 휴가지원 사업 홈페이지에 신청해달라고 요청한 후 지원 대상으로 확정이 되면 회사 쪽에서 부담하는 자금 십만 원과 근로자의 돈 이십만 원을 합쳐 총 삼십만 원을 입금하면 정부가 십만 원을 추가로 부담하여 관광공사의 온라인 휴가샵의 포인트로 총 사십만 원이 충전되어 렌터카를 빌리거나 숙박할 때나 레저시설 입장권을 살 때 사용 가능합니다. 신청기간은 사월 십일 두 시부터 예산 소진 시점까지 선착순으로 접수받고 사용기간 만료일은 십이월 이십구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오월부터 십만 명을 대상으로 여행 경비를 지원한다고 하니 잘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